먼저 이십사 평형 사억 구천오백에서 오억 오천, 삼십이 평형이 오억 구천에서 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e편한세상계양더프리미어 현재 저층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e편한세상계양더프리미어는 작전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입지이며 인근 비알티 정류장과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 시에도 봉오대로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단지 앞 기존 상권 및 작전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홈플러스나 이마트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며 단지와 가까운 어린이공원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옆으로 효성남 초등학교를 비롯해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고 도서관도 가깝고 청소년 문화의 집 등 교육환경이 우수하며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양더프리미어 궁금하신 모든 것 상담번호로 연락주세요.